네. 3위는 지금 3레인의 충북 선발 선수가 지금 다시
네.
네, 경남 선발 선수를 앞지르고 나가고 있습니다. 3위를 향해서 좀 힘차게 나가고 있습니다.
네. 자, 그리고 지금 마지막 영자에서 2번 레인의 경남이 5번 레인의 대전광역시에게 좀 역전을 당한 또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마 감독들의 치열한 작전의 어떤 결과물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말씀해주신 대로 어떤 선수를 어떤 타이밍에 배치를 할 것이냐.
그렇죠.
이것들이 이제 감독님들의 머리싸움이 좀 중요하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첫 번째 먼저 치고 나갈 것이냐, 아니면 마지막에 나갈 것이냐, 중간에 나갈 것이냐, 아니면 첫 번째와 마지막을 좀 파워풀하게 있는 선수를 배치를 할 것이냐, 그거에 따라서 순위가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모든 선수들이 레이스를 마치게 됐고요. 경기도 선수들이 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1위로 통과를 했고 2위는